예, 양현우중고차의 양현우중고차 수출 이야기, 어, 수출, 수출로 만들기로 했어요. 음. 중고차 수출하면, 어, 모르시는 분도 많아요, 사실은. 음. 어, 수출업자한테 바로 간다? 그거는 약간 무리수가 있어. 걔네들도 칼질을 엄청 잘하기 때문에 딜러 거치는 게 나아, 아무래도. 어, 딜러들도 그걸 통수 안 내요, 잘. 어, 즉각 즉각 보내고, 또 그 안에서 오만 가지 수가 들어갑니다. 어, 서로 간에 칼질에 대한 수, 그 다음에 부가세 부분, 뭐, 그 디테일한 까지는 안 들어갈 거예요. 어, 제가 이제 매집하려고 하는 거는, 어, 이거 급하게 올랐다, 시세가. 어, 급하다. 그런 것만, 어, 여기 적을 거예요, 이쪽에. 이쪽 라인에 일부러, 어, 칠판을 하나 해서 만들 겁니다. 어, HD, HD, 아반떼 HD, 어, 아반떼 HD 이천팔 년식, 어, 이백팔십만 원 선 정도. 이거 사고 없어야 돼요. 깨끗한 차. 어, 뭐, 부식, 뭐, 여기 지역이 좀 낫죠. 창원 지역은 부식이 좀 덜하니까. 타 지역은 부식 봐요. 부식 많아가지고, 부식, 판금, 도색, 요런 거는 좀 강가되고, 안 갈 수도 있다는 거. 어. 그 다음에 HD 이천구 년식 삼백삼십, 음. 삼백삼십까지 나오는데, 뭐, 요 기준점이지, 이 금액에 간다, 이거 아닙니다. 어. 이것도 변동폭이 있어요. 오늘, 오늘 간데 뭐, 예를 들어서 한 달 후에 그 시세 안 나와요. 지금 와야 시세가 좀 좋다는 거. 어, 변동한다는 거, 금값처럼. 그리고 거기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하고 똑같아요. 딜러, 거기 딜러들하고 상대하는 거기 때문에 수출업자들도 손해 봐요. 손해 보면서 파는 경우도 많아, 의외로. 다 득볼 거라 생각하잖아. 그리고 사간 사람이 좀 손해 봐라고 하는데, 안 그래. 손해 보기도 해. 그래서, 음, 음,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소나타 케이 파이브 이천십이 년식 삼백오십만 원. 그럼 비하면 HD 시세 엄청 좋잖아. 엠디하고. 어. 연락 주시면 창원분은 바로바로 연락 주세요. 이 변동 항상 있다는 거. 음. 그 다음에 엔에프 노체 백칠십만 원. 이거 엔진 봐요. 엔진하고 부식하고 좀 보고. 어, 제네시스 비에이치 십일 년식 어, 이백팔십만 원. 이거 주행 많은 것들, 주행이 아주 많은 애들, 주행이 짧은 거 말고 주행이 많은데 사고는 없고, 어, 외판 많이 없고, 그런 거에 대해서. 폐차 가장 가기는 좀 뭐하잖아요. 폐차비도 제법 나오더라고, 얘네들. 음. 어, 에이치지 주행 아주 많은 거, 어, 십이 년식 사백이십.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인사드리는 걸로 해서, 음, 수출은 조금 수출 쪽으로 이렇게 내 섹터지만, 음, 내 섹터지만, 어, 올린다는 거. 오늘은 야드에서 한번 이렇게 창가 쪽으로, 창가 쪽으로 이 구피가 좀 있거든요. 어, 구피 있는 쪽으로 해서, 어, 좀 올렸고, 가다바이 안 있고, 와이셔츠만, 와이셔츠만 있고, 어, 얘기한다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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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 오 분 다 채워야 되겠죠. 오 분 정도는 이빨 털 수 있으니까. 어, 수출도 되게 좋아하는 품목이에요. 음, 그래서 갖가지 사연이 많아요. 조심해야 되는 폭탄들. 딜러가 안고 가는 거야, 딜러가. 아, 가끔씩은 막, 나도 눈탱이 맞아가지고 막, 그냥, 아, 막 차를 막 퍼졌다는 둥 막 그래가지고 고생도 한 적도 있는데, 뭐 딜러들 감안하니까, 어, 딜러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애국자들이야. 세금 많이 내고. 어, 어, 요렇게 보시면 될 거고, 중간중간에 이제 뭐 얘기하고, 오늘은 노래방도 한번 가볼 생각도 있어요. 어, 오늘 또 오 분 타임을 해가지고, 뭐 간단하게 오 분 타임 하면 되지 뭐. 십 분 타임 할 필요 있나. 음, 음. 어, 아무튼 뭐 많이 봐주시고 구독자도 많아서 좋아요. 요거는, 어, 틱톡 안 올리고 유튜브만, 유튜브만 <laughs> 올린다는 거. 어, 유튜브만 할 거예요. 이거는. 어, 블로그하고 좀 연동해야 되겠죠. 음, 블로그도 지금 올릴 거고, 카페도, 카페도 올릴 거고, 어, 음, 구매로 산다는 거. 어, 시간이 지나면 바뀐다는 거. 일 년 후에 뭐 전화 주거나 그러면 아무 의미 없어요. 뭐 아반떼 엑스디 뭐 얘기 전화 많이 오는데 그거 안 가. 이제 그레이스나 이런 것도 좀 가요. 그레이스 십이 인승 오 인승 밴. 음. 이스타나도 마찬가지로 십오 인승 아직 단가 살아있다는 거. 음. 그거는 롱타임으로 해서 한번 더 날릴게요.